휴. 구석집이 제일 좋은 거 같아. 확실히. 제일 구석으로 가. 응.
그 자리 괜찮은 거 맞아요?
어, 한 팀 오는데?
이 앞뒤로 싸먹힐 것 같은 느낌 뭐지?
야야. 왼쪽에 음. 지금 아무도 없는 게 아니라 뒤쪽에 가네요.
우리 뒤쪽에 있어요.
거의 근데 다 오른쪽 아래 갈 거라.
뒤에.
Yes yes. 여기 일 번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 너 차고하러 왔니? 리조트 한 팀. 리조트 지붕.
아이씨.
못
올라가나.
뭐야, 뒤에는 뭔데?
뭐야 그건 또. 아, 금방 내린 애한테 죽었네. 아, 멍청한.
여기.
한다.
어디야? 어디?
리조트 지붕 조심.
아,
저 구석.
음. 그치, 우린 아웃사이더니까. 어.
아니 뭐야?
아니 구석으로 가서 찬찬히
음, 어, 맞아.
우와, 다 저기 내리는데?
하는 거지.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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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셋.
확인, 확인. 비닐하우스.
세 명. 있습니다.
오토바이다. Oh yeah.
<laughs> 진정해. 제발 진정해. 이렇게.
아이 총 아이 참.
아, 깜짝이야.
총을 안 주네 이분들이.
여기 문 누가 열어? 아.
왜요, 저? <coughs>
어, 불 붙었다 쟤.
파란 파란 핀 파란 핀 교전 중. 파란 핀 옥상.
뭐야, 어딘?
야! 오토바이 멋있다.
빨리 가서 타십시오.
아이 아닙니다. 오래 살고 싶습니다.
<laughs>
오래오래 살 겁니다 저는.
<laughs>
<laughs> 그 말은 무슨 뜻이죠?
<laughs> 아니 그냥, 그냥.
<laughs>
그런 거죠 뭐 인생이 뭐 까이 거 뭐.
쟤도 기절, 쟤도 기절.
네?
아 총이 좋은 게 안 나오네.
저희 이거 용달차 하나 제가 끌고 올게요.
응? 애들 어디 있어?
자식.
기다려봐.
총을 아 그냥 뭐 이거 쓰자 그냥. 아휴.
창고 지붕에 연막 까고 내려왔어요.
귀찮다.
제 용달차 하나 끌 거거든.
쟤도 살리고 있겠다.
기다려.
아, 또 야채 팔러 가는구나.
에휴.
쟤네 둘밖에.
아니요, 과일 팔러
창고에 창고 지붕에 하나 있어요 아직.
어, 쟤 비행기 탔어.
과일 팔러 왔습니다.
어.
뭔데? 아, 어디 있어?
아, 쟤네 왜 저기서 여기 있다. 저기 언덕. 잠깐만, 핑이 안 찍어져.
여기.
이 번 핑. 이 번 핑.
일평집 뒤.
어우씨, 안 죽어. 두 대 맞췄는데.
어디 가는데?
안다, 쟤네.
어디 가는데?
각 벌리러 가는 거죠?
한 마리 기절.
오.
아, 여기 애매한데 살리기. 담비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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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네 마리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구, 여덟, 아홉, 어우, 아홉 발, 아홉 발째 맞았어.
아우, 씨.
아, 까비.
뭔데?
두 명이야, 담비야.
쓰라, 아, 네, 있어.
메딕! 메딕!
뭐야, 메딕이라 부르면 전 안 살려드려요. 전 메딕이 아닙니다.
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어, 어, 어.
응?
안 본다.
아하, 아하.
한국말로 그러면은 음.
아, 여기 씨.
아니, 전 총?
아.
간호사? 네.
어!
어? 어?
아.
와우.
야, 뭐야, 왼쪽에 있었어?
와, 저, 아, 나 몰랐어, 나도.
힐러라고 해야지, 뭐, 힐러.
심장 멎을 뻔.
내, 내
오, 두 마리,
아, 메딕이 아니었어?
심장이 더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아하. 메딕이라뇨? 저 총 제, 제일 열심히 쏘는 중.
여, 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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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포.
아, 아니,
총, 총 잘 쏘는 메딕 아니었어요?
다리가
구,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몰라.
야야.
열여, 열일곱,
어디야? Ping,
제가 총
열여덟,
ping, ping.
같네.
여기.
열아홉, 스물.
너네 차 못탄다 이 자식이.
네, 그래도 한 명 기절시켰어요, 지금.
어, 한 마리 기절.
오, 확킬. 나이스.
아하. 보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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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화났다.
아,
와, 씨. 또 맞았다, 또 맞았다, 또 맞았다.
화, 쟤, 쟤네 화났어요. 뭐야?
어, 틸론 같은 옆에 저기 처음 걸렸는데?
죽은 것 같은데? 죽었어, 죽었어.
저 옆, 옆으로 옆에 옆에 단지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이십 초.
예, 제로님 벌써 가운데가 들어갔네.
아,
어, 뭐야?
돌삼 몇 갠데?
아, 차로 밀, 차로 밀어, 차로 밀어.
오, 삼 킬! 나 이 킬 했어.
그래서 어, 어, 내
나이스 샷.
나 미쳤나봐, 나 미쳤나봐. 나 이 킬 했어. 아니, 찬놈 왜 버려, 찬놈 왜 버려, 찬놈 왜 버려, 찬놈 왜 버려, 찬놈 왜 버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나 미쳤나봐, 이 킬 했어.
조용, 조용, 조용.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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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네, 이거는, 이거는 쇼츠로 쓰겠습니다.
<laughs> 뭐?
<laughs> 야, 너 어디가, 이렇게.
<laughs> 야.
차야, 너 어디가.
아, 어, 빨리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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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들어가야 돼, 더 들어가야 돼. 오른쪽, 오른쪽에서 맞아.
<clears throat>
예. 더 들어가야 돼. 벽으로 붙여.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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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벽.
언덕.
여기 뒤 조심해.
어?
어, 저쪽에도 있다. 파란 핀에도 있어요.
없어, 없어, 없어.
한 팀 붙어요.
예.
에스엠지 바로 먹어야겠는데.
와, 혼나서 도망간다.
어, 온다.
나이스 샷.
와요.
그치, 그치. 잘한다.
하나 더 있어, 여기?
어시, 어시 먹고.
내 용달차를 터뜨리려고 그래?
파란 핑 죽었나요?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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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뭐야? 뭐야?
돌았다, 돌았다. 언덕, 언덕, 언덕. 빨간 핑.
어어어어.
그거 이 대 이 대 이다, 이거.
아, 깜짝 놀래.
야, 뒤, 뒤에 뭐야?
야 씨. 아 저기 있다. 확인.
아야.
아우! 아우 씨.
아,
나 한 대 맞췄는데 아이씨.
나이스, 나이스.
새끼만 씨.
뒤에, 뒤에 언덕에서 폭 던진 거예요. 무진님 죽인 데서.
비상.
어, 여기 뒤에.
바위 뒤에.
뭐 낙하산 어이 아이 아이
나이스.
와.
아이 아이.
나이스.
나이스.
어디서 잡은 거야?
아이.
뒤에 온 거구나?
사 등이야 근데? 얘?
야, 그건 뭐야? 이 대 일 대 일이야?
일 위였나 보다.
내가 소은이 살릴게.
아, 깜짝이야. 내 차. 사라진 줄 알았네.
야, 엠피구 딜 개쓰레기다.
<laughs>
아 선방했는데.
그러니까 차도 지켜냈는데.
그니깐요. 아.
수은 거지.
야, 어디서 쏘? 아, 야! 야,
<clears throat>
아유, 감사합니다.
씨발.
응? 어이, 뭐야?
멀리서 쏴요, 멀리서. 사 번 핑. 연막 까줘야 될 듯.
연막.
소은이 먼저. 아니?
와, 미나리님 들어오셨네.
연막 깠어요. 연막 까놨어요.
어?
네?
뭐야?
경쟁전 천, 천삼백 판 하신 분.
아, 연막 없었나?
예, 연막 다 쓰신 것 같은데.
와.
잠깐만요. 엄청 멀리서 제발.
<clears throat> 뭐지?
오, 나이스.
경쟁전을 어떻게 천 판 넘게 하시지? 와.
아, 미친년들, 진짜.
쏘지마, 쏘지마.
어, 어디서 자꾸 쏘는 거야?
누가요?
미나리님이요.
사 번 핑 찍.
회원 천삼이라고 좀 전에 로그인하신 분이 미나리님이에요.
대전 맞는.
음, 평판을.
돌 위에서 쏘는 건가?
평판을.
샷이 되게 멀리서 들어왔는데.
예.
산, 산, 산에 있었어요, 산.
어, 얘네 이상해.
아, 백터냐? 버려.
<clears throat> 시작하자마자 내려버려.
여기 있다. 일 번 바위 뒤.
지삼육씨는 좀 에반데.
나도 지삼육십.
<clears throat> 야 여기는 뭐 개활지네 그냥.
왕똥총만 하던데.
할 수 있습니다.
와 여기는
쫄지 마십시오. 저희 차도 있거든요, 오른쪽.
아 차 있네, 차 있네.
어, 드라그,
확인.
와, 미나리님이 경쟁전 천오백 판 하셨네요.
확인.
와.
로저.
여기.
아, 마을에서 쏘네요?
천오백 판 어떻게 하는 거야?
Yes.
와.
어? 제로님 어디 갔대?
나 살려!
어딘데?
죽지 마.
사 번 능선.
죽지 마. 오, 좋았어. 총 좋아. 총 좋아. 팔 배율 써 이제.
뭐야?
씨. 팔 배율 써.
어, 쟤네 싸운다.
씨.
나이스. 맞아라, 맞아라.
차 타고, 차 타고 들어가야겠는데?
차고에
차 있어요. 차 뒤, 차 뒤.
차 뒤에 있어요.
사 번 능선 내려와요.
네.
창고 뒤에 차 있어요.
누가 나, 누가 나 때리는데?
누구야, 누구야?
집으로.
여기.
뭔 놈이?
기절.
뭐야? 오른쪽에 있어.
파란 핑.
네, 잠깐만요.
네.
머니까 일단 바로 리바할게요.
이 건물에 있다. 와. 얘 양각일 텐데. 파란 핑.
십 초 차 타야 돼요.
사 번 능선 세 명.
아아.
응.
나 간다.
안돼.
따블!
어디로 가?
따블!
<laughs>
<laughs>
더블.
더블! 더블!
<laughs> 전 안 외쳤어요. 수수 저기 <laughs> 고스트님이 내시는 거예요.
어?
<laughs>
<laughs>
아유, 요즘에 문화가 다 엠빵 문화더만요.
아,
아유, 다 아는구만.
따블 따블 외치시는 분이 따블인 거지 뭐.
아 이거 찾네.
난 몰라.
아유, 그거 다 유튜브로 봤습니다. 유튜브로 봤습니다요.
앞에 뭐야?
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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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 갈아야 돼요.
얘네 뭐야?
긁어, 긁어야 돼요. 긁어야 돼요. 어, 누구 맞췄어.
얘네 해적하고 다닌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이 새끼마.
얘 뭐야? <laughs>
<laughs>
어, 어, 슈팅 레인지 좋았어.
아야. 여기, 여기, 여기. 일 번.
여기 꿀자리.
굿.
뒤에 없겠지.
나쁘지 않은걸?
야,
너무 좋아.
오,
연막 안에서 머리를 쏘네.
이거
처음, 처음부터, 처음부터 뒤에. 처음부터 새끼마들.
차. 박으러 와요.
뭐야? 방금 여기 차 지나갔
차 붙는다.
들어갔어요. 레인지. 사격장 들어갔습니다.
아니.
차 붙었어요. 단차 아래까지.
어디에?
저기 삼 번 우리 일, 일, 삼 번 단차 아래까지.
어이, 야, 이거 우는다 이거.
어?
나이스.
나이스. 컷.
뭐야?
하나 남았어 가지고.
그랬구만.
아니 왜 빠른 차 하나 들어가지 않았어요?
뭐야?
네, 들어갔어요.
두 대 들어갔습니다. 둘 다, 둘 다.
두 대가 들어갔다고?
예, 거기도 벙,
두 대 같은데?
에헤.
벙커 있어요, 벙커.
원래? 지나가.
지나갔어, 지나갔어.
어디요?
맞는 거야, 안 맞는 거야? 저기 저기 쟤네 저기 저 주황 핑.
블리님이 찍어야겠네. 블리님 찍은 자리 먹으니까 바로 치킨 먹었네.
지나갑니다. 아. 어 한 대 두 대 왔다면서요.
여기 뭐 있다.
근데 한 대는 여기 위에 있어. 어, 넘어갔어. 여기 있다.
어.
여기서 보고 있다.
이 어.
일 번에서 째려보고 있다.
혼내줘요. 말랭이님 혼내줘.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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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째려보고 있었어.
어유 깜짝이야. <laughs> 간다. 아 잠깐만. 어 여기 안 돼. 잠깐만.
음, 차 뒤에서.
잠깐만요.
들어와, 들어와. 씨.
내려온다.
안 안
내려왔다. 내려왔다.
음. 루인스. 음.
아, 가야 되는데 우리.
내려왔다고요?
<clears throat> 어, 여기 많다 애들 여기.
세이 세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하.
안녕하세요.
아, 오케이 불하.
뭐라고요?
불하.
아,
차 돈다.
예, 발음이
불알 말고. 아, 아, 아,
아, 예. <laughs>
네?
쟤 어디가? 쟤는 뭐?
예, 태우러 가는 거야. 아마 차 빵꾸나 태우러 가는 거야.
일로 가자.
오메.
안녕하세요.
오메.
아니다, 여기가 낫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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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게임 안 하시는 분 계십니까?
야, 타!
아,
보니까 저번에 뒤에 되게 많이 내리던데.
또 붙어요.
야, 저 쏜다, 쏜다,
어, 저거 온다. 뒤에 쏜다, 쏜다, 쏜다.
온다, 온다.
한 명, 한 명.
이쪽에- 이쪽에 갔어.
뭐야, 이 새끼 한 명 뭐야, 이 저 새끼 한 명.
어? 어? 오는데?
더블 물려 치신 분 빨리 타세요.
네네네네네. 잠시만, 차 와요, 차, 차.
더블 외쳐야 될 수도 있어요, 이제.
차.
마을에 되게 많이 내렸어요.
네.
아, 잠깐, 근데 총이 잠깐만.
들어가 들어가 머리 넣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안돼 왔어.
아,
이 나쁜 놈들.
아,
지 나쁜 놈들.
담배야 여기 삼뚝.
잠깐만.
개 화난다.
여기 있거든?
어떻게 그 많은 총 중에
아이님 여기 삼뚝.
여기 있어요. 사 번 핑.
예.
어, 네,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당근 형님 빼고 다 게임 하고 계신 거죠 지금?
네네네.
오, 뭐야.
아하.
아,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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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 마, 쏘지 마.
에이씨. 아, 내 건데. 아.
지금 여기 자리 하나 남아요.
미안해요.
뺏, 뺏겼는디?
여기 제로님 있는데 자리 하나 남어.
쏘지 마라. 쏘지 마라.
아, 아니 저기 위에서도 위에서 하고 있어가지고 한 분 땡길라 그랬죠. 근데 자리가 아, 다 하고 계시는구나.
아, 예. 예, 저, 저도 이제 열두 시 요정이라.
아.
응, 오늘 나도 좀 일찍 갈 거야.
여기 킷 하나.
예.
이제 갈 거야?
응.
아, 빨간 박스 없나?
음.
미니 보고 싶은데.
아, 아.
들어와, 들어와.
빨간 박스예요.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저기 안에 베릴하고 뭐 있어요.
슬픈 집에 들어가서 슬픈 집에.
에이스하고.
오케이. 건너편에 소리 나네.
네, 여기 바로 앞에 마을에 한 팀 있는데 얘네 오는 거 닦고 딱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야야. 네.
재밌게 다 하고 계십시오. 좀 이따 또 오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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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어이.
안녕하세요.
어, 있다. 오른쪽.
오, 담비 멋있죠.
어, 여기 하나 있었어요. 어, 뭐야.
네.
얘네 다 나와야 돼요. 슬픈 집.
사 번 표 하나 바사.
어이씨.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나 폭탄, 폭탄 놓쳤어.
아이고.
어, 아, 쿵.
아, 까비.
땡겨, 땡겨.
아.
너네 나와야 될 건데.
옥상 먹어, 먹어.
안 왼쪽
다들 잘하네.
나는 일단은
옥상 먹어, 먹어.
나와라.
아, 몇 시냐 근데. 아유.
여기 있다.
나이스.
어, 쟤도 날 봤네. 어, 앞에 두 명이에요?
여기 뒤에 있다, 소은아, 여기.
세 명?
앞에 오케이 확인.
세 명 업었고 하나 뛰어들어요.
그럼 초대 한번 해 볼까요? 초대.
확인. 네 명이네.
홀리
아이고.
쉣.
몰리.
연막 안에.
막판 나 막판 합니다.
네.
네.
한 셋 기절.
저도 네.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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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clears throat>
뭐야, 고스트님 저 위에 올라가셔도 돼요.
아, 내일 출장만 안 가면 네.
어 가 가실 거예요?
아, 저도 이제 슬슬 가야 자러
안 돼!
네.
가야죠.
네.
내일 저도 출근입니다.
나이.
나이스.
모레 출근입니다.
유유.
네.
<laughs> 모레 출근이시라고요?
저는 이겨주세요.
네.
<laughs>
좋겠다.
아이 웃으면 안 되는데.
위로 간다, 소은아.
아.
괜찮아. 전 지난주에 꿀단지 잘 챙겨 먹어서
앞에 있다.
좋겠다.
한 주만 또 버티면 다음 주 또
와.
뭐야?
좋겠다.
꿀단지.
어, 네?
좋지?
야, 좋겠다.
어, 총 되게 잘 쏘시네.
부럽지? <laughs>
와.
아 나 계속 치고 있네
왼쪽
하나 하나.
나.
연막에 한 명.
<laughs>
네. 라스트 하나.
끝이야. 걔가 끝이야.
개부럽다.
라스트 하나.
부럽지?
응?
응. 개부럽다.
아니, 뭐야.
<laughs>
<laughs>
아,
부럽지롱.
어, 맞았겠는데?
괜찮아. 그래도 오늘 아이스크림 차 한번
컷. 야 나이스.
오, 나이스.
탔어.
어, 아니, 총 되게 잘 쏘시네?
이야.
쏴버려, 쏴버려.
누가요?
기가 막혔다.
누가 잘 쏜다고?
세리머니가. 오케이.
저요, 저.
아, 소은이는 잘 쏘지.
소은님이요, 소은님.
응.
저요, 저.
분리는 뭐.
<laughs>
애벌레, 애벌레, 제로형 똥꾸 애벌레.
그치, 애벌레지 총이. <laughs>
제로형 똥꾸 애벌레 동굴.
한 세월 날아가게 생겼는데?
아, 나 여기 갈래.
어, 뭐야.
아, 왜? 왜요? 거기 내렸는데. 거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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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내렸어 여기.
캐리, 캐리.
어, 나 집에 숨.
야 버스 탔네.
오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거봐. 내가 내려서.
야야야야 야야. 오우씨.
<laughs> 네, 내렸다 했지 않습니까? 그래, 그거 글로 가.
깜짝 놀랐노.
그 가시면 어쩝니까?
아, 애, 애매한데 여기 너무.
예.
피코님 따라가야지.
아, 진짜 에이케이 너무 잘 나온다.
나도.
헤이고는 자리를 모르겠어요.
아 저는 맨날 이 맵 걸리면 여기 가는데요, 여기.
아시죠?
Yes.
일로 와야 돼.
알겠어요. 기다려 보십시오. 갑니다. 금방 가. 어, 아이스크림 차 소리다. <laughs> 저요, 저요.
아니, 뭐, 뭐지, 이거? 아니, 배달의 민족이 버그가 걸렸나? 왜
빨리
어, 어, 쏜다,
다 똑같은
빨리 와야 돼.
쏜다, 쏜다.
어, 어, 아, 아, 아,
거밖에 안 뜨지?
만.
아, 아.
<laughs>
아니, 다 똑같은 거밖에 안 되는데요, 배민, 배민에서?
어, 아아 나도 아픈데?
아 그래요?
아.
어, 아, 어, 아, 어,
열여덟 명.
어, 위에 말랭님은 난리 나셨는데?
저 양반이 아이스크림
웃기네.
네.
차만 보면 미쳐 가지고. 예.
아.
예, 지금,
내려,
아아 야 뭐 여기
어, 어, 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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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laughs> 여기 맞는데.
왜, 왜, 왜.
어, 어,
거기 문 없어.
벽, 벽, 지금 벽에 서 있어, 지금. 벽에 서 있어, 지금. 벽에 문 대고 있어, 이 사람.
어디 보자.
사 번에 한 스쿼드랑
뭐 하는 거죠, 지금?
오케이.
어, 여기 아무도 안 오네?
네네. 여기 잘 안 오더라고요.
여기도 은근 핫플인데.
저기 뒤에 한 명이다.
그래?
와, 오늘 쇼츠 두 개 뽑, 뽑았네요. 총알을,
교수님 총 쏘지 마요. 저 거기 들어갈 거야.
아.
잠깐 나와.
아씨, 지삼육씨 왜 이렇게 많냐.
Jesus. 아. 아우 냄새나.
땅콩 비지 비지 콩.
아.
아.
아 케이투. Jesus Christ.
여기 엠피 파켓도 있긴 해.
네, 에이스 있다.
당장 바꿔. 어 베릴이다.
야, 총알을 피하는 법.
이러면 손잡이.
벽 뒤에 숨는다.
아!
손잡이 없네.
아 카구팔은 좀 선 넘었지 또. 아 진짜.
그런 거 소문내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오늘 쇼츠를 또 하나 뽑아주셨네.
방 버리고.
<laughs> 저요? 저 말인가요?
어어, 어, 꺼져,
<laughs>
이상하다.
그냥. <laughs> 개빡치네.
저 뭐 별거 한 거 없는데요.
됐다.
아니, 그러니까 말랭이님이 뭘 하면은 되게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저 있다.
왼쪽에 있는 걸 봤지. 죽었다고, 죽었다고.
아.
튀지도 않는 총.
아.
꼬꾸라져 있잖아, 사람이.
손잡이랑 안 나왔네.
<laughs>
칠 탄.
가시죠.
오케이.
아이 눈부셔.
됐어. 여기 근처에 고차 한 대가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gasps> 에이 멀다.
와, 연막 치고 파밍한다.
이게 뭐야?
어,
여기 짜세, 짜세. 짜세 드세요.
응?
어디 가세요?
아 여기 있네 고차. 여기 있다.
어, 어. 오, 저기, 아군은 안, 안 조준하기.
음. 아니 어디 가는지 가.
아, 보려고 제로님 머리를 조준하셨구나.
음음. 아 조져 아이 말 서운하네 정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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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요,
아, 예.
그
수호님.
확인한 거죠.
응?
반환경으로 본 거니까. 예.
이거, 이거 드세요. 어, 뭐야.
뭐요?
어, 뭐야.
예?
어, 뭐야. 아, 잠시만요. <laughs> 아, 됐다.
<laughs> 뭐야?
어, 오케이.
어 감사해요.
<laughs> 벽 뒤에 서 있는 게 너무 웃겨.
아, 그거 드시고 계세요. 어, 어, 어,
<laughs>
<laughs> 아유.
어? 조끼 다시 먹으러 가는 거라.
어 싸운다.
일심동체하죠.
어디서 쏘는 거야?
여기 차 붙음. 사 번.
야.
사, 사 번보다 더 뒤쪽에 이쪽 라인에 한, 이쪽 라인 뒤쪽에 한 팀 있거든.
아 눈
음, 음, 오케이.
아니 렉 걸리는 거 왜 그러는데.
<clears throat>
내 아이스크림 차 데려와야 되는데 렉 걸려.
아 여기 있다. 일 번 비닐하우스 안에 있어요.
네.
아니, 그놈의 아이스크림 차 저거.
비닐하우스 한 팀.
아니야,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일로 오지 말고 절로 가.
여기 차.
<laughs>
너무 멀리 있다.
여긴 괜찮죠?
응.
사 번.
내 아이스크림 바퀴 씨.
바퀴 터트려버려. 저 자식.
<gasps>
여기 차에 하나 기절이요.
네.
여기, 여기, 여기.
옆에도 하나 있고요.
응, 그거 기절?
오이 good good good. 감히 내 아이스크림 차 바퀴를 터뜨리려 그래? 자식. 어? 더 가야 돼.
와, 이걸 움직이네.
가야 되네.
아이씨.
돌까지 가면
버려, 버려.
왼, 왼쪽에 돌까지 가야 돼, 돌.
어, 어떠, 어떻게 가지?
한 번만 더 내려오면 안 되나?
자기장.
운전해서 가야죠.
어? 자기장 뭐야?
어.
아, 고, 고, 돌.
아씨. 아씨.
<laughs> 버려 버려 버려.
미, 미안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돌까지.
노력하신 거 잘 받았습니다.
고, 고. 예, 고고.
기절해서 운전할 수 없지.
사랑돌에 사람 있는 건가요?
오씨.
못해요, 못해요, 못해요.
오씨.
여기까지 딱. 오,
살아, 살아, 살아.
왼쪽에 보였어요?
붙는 거 안 보이네요.
뭐야.
폭탄 위에 사람 있었어요, 지금. 부지님 던진데.
아, 가, 어떻게.
저리 가.
나이스. 쟤 뭐하냐? <laughs>
그러니까요. 다 들어갔는데.
어떻게 하지?
강아지야 뭐야. 계속 갸우뚱 갸우뚱하고 있네.
음.
하나 더 컷.
오도방구 소리.
오.
아, 근데 뭐?
여기 차,
오!
온다, 온다, 온다. 여기, 여기, 여기.
차 지붕에 올라와도 될걸요?
아?
아, 좋다.
쟤네 왜 이렇게 뉴비 같냐?
오,
와, 뭐야?
나이스 샷.
어?
어?
끝. <laughs> 와, 에이케이
뒤로 숨어.
뭐야 저거?
리드 샷 되게 힘드네. 머리 위에.
아, 뭐야.
어, 어. 어, 이거 쟤네가 보면은
만신창이잖아.
<laughs> 뉴비들 다 살렸네.
죽겠는데. 안 보네, 근데?
<laughs> 개귀엽다 쟤네.
두 명? 다시 아이스크림 차 그럼 운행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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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차를 우리가 타고 가야겠는데?
어, 저 돌에 있다. 요요요요요요 돌.
왼쪽으로 해서
아, 비닐하우스에도 아직 있어.
그렇게 못 갈걸요? 아, 가능하네.
옮긴다. 보급, 보급 먹는다.
돌에서 보급 박스 뒤로.
안 보이네.
메인 보급.
그거
그 왼쪽에 돌까지.
저 나무 뒤에 사람이 있는 거 아니었죠, 방금?
차로 고라니.
그 클락션 좀 울리면서 가. 울리 클락스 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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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치.
거기 거기 연막을 지나가 버려. 연막을 지나가 버려.
아씨.
그렇지, 오른쪽에 있어요.
저기도 있구나.
오른쪽에.
아, 내려가지 말고 가야지. 내가 그걸
아, 거기다 거기다 박아.
뭐냐?
그만 그만 거기까지 박아 박아. 그렇지 그렇지. 바로 있다 왼쪽에.
저기.
일평집에.
아, 나 봤는데 아파요.
비닐하우스 차 탔고요.
왜 이렇게 맞았어?
쭉 뺐다.
네.
음, 음.
포니 타고 빠지는 중.
차가 두 대네.
거기 일평집 있어요.
어, 빠차까지 있네요.
그 저기 거기다 폭 던져. 화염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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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화염병 화염병.
네 명?
음. 아까 그 시체에도 던질 던질 거
쟤- 쟤는 뿌락 왼쪽은 뿌락지 같은데?
왼쪽 이 번, 사 번 핑에도 있나요?
아, 이 번, 사 번 돌 뒤에 있어요.
여기 있다 왼쪽에 두 명.
어, 어디야?
어 뭐야?
돌.
돌에 있어요 돌에 두 명.
온다. 저한테 와요.
Oh, shit. 오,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우리 차 부신다.
아까 너 왼쪽에 있었어요.
어어어어.
와, 링스다.
야!
링스인데?
링스는 아니, 링스는 아니지.
무진님 죽은 데 왼, 왼쪽.
아, 내 머리.
<laughs>
어, 머리가 띵하네.
핑 찍어줘요.
야, 삼뚝이라서 그래도 이십팔 남았네.
말랭이님 어디 있나?
저
어, 그러니까요.
왼쪽에 보인다 왼쪽에.
뒤에 가.
삼뚝인데도.
<laughs>
뭐야 양각인데?
어, 띵이라.
아, 뭐야? 깜짝이야.
와우 뭐야?
아.
어, 전 근접해야겠는데, 근접싸움.
이놈들.
어.
다음 자기장이 우리 쪽으로 걸리기를.
음.
그러게요. 어,
괜찮아.
음, 낫네.
아이스크림 차 원 없이 탔어.
이 번, 이 번, 이 번.
오, 삼뚝 날라갔다. 어우.
아이스크림 차 원 없이 탔.
시원하고 좋네요, 머리 없으니까.
아, 이 번 뿌락지.
<laughs>
재밌었어요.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쳐다본다.
수고하셨습니다.
즐겜했어요.
고생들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안녕히 주무세요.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다.